아르떼 미술관 뮤지엄.
뮤지엄. <laughs>
너무 인싸다 저기는.
나 찍어줘. 이렇게.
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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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, 귀여워. <laughs> 아니 근데 얘네 둘이가 제일 귀엽지 않아? 이거 좀 별로지?
응.
맞지? 이렇게 두 개가 예쁘지?
그래?
이게 내 거, 이거 자기 거.
고맙다.
왜냐면 이것도 두 개는 있어야 돼. 손톱깎이 같이 쓰는 거 아니랬어.
네, 결제 완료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옆에 대. 돌려.
한 개만 나와?
그러면 돈 5,000원 내고 몇 개를 원하고.
<laughs>
너무 여행을 바라는 거 아닌가?
안 돼.
왜?
이거야.
귀엽긴 하네.
아, 나 이거 갖고 싶은데. <laughs> 뭐야.
더 이상은 안 돼.
나 고운 거 갖고 싶은데.
안 돼, 안 돼. 더 이상 안 돼.
하나만 더 해볼까? 하나.
뭔 소리야?
아, 진짜 너무하네. 그렇지 않아?
저 가자.
너무해.
와, 명하네. 액자야?
아, 예쁘긴 한데. 진짜 실망입니다. 이런 뽑기로 이렇게 도박을 유도하다니.
쌍소리 당했다.
가자. 벤치. 자기 여기 벤치. 그늘. 자기 내 말 듣고 있어?
응, 보고 있어. 날씨가 좀만
들어가고 싶다, 물에.
뒤태가 매력적.
툇마루 커피를 테이크아웃 해왔습니다. 짠! 배달이요. 먹어볼까? 짠. 확실히 맛은 있어. 저희는 이거 먹고 해피아워 이용하러 갈 겁니다. 미리 해피아워 이용하겠다고 말하고 선결제를 하면 조식까지 포함되고 가격이 22,000원? 인당 22,000원 정도였나? 그랬어요.
27,000원이었어?
응? 응? 22,000원인가? 그랬어. 근데 메뉴가 이게 다야. 레드랑 화이트? 별로.
맥주가 낫겠다.
<laughs> 맥주파. <laughs>
짠. 이거지.
뭐가 제일 맛있어?
이 밥이 제일 맛있어.
밥?
응. 맥주를 겁나 잘 따라.
<laughs> 그게 재능이야?
지? 어떤 사람 맥주 거품 이만큼 따라하더라. 아이유인 줄? 나 맥주 너무 잘 따르는 거야.
<laughs>
입을 수 있는 거를.
왜 나 못 입을 거라 생각해? 왜 그래? 머슬비치. 뭘 하는 건데?
수박이가 된다. 씨.
<laughs> 진짜 밥을 먹어서 못하는 거 맞아? <laughs> 세 개? <laughs> 뭐지?
술 먹어서 안 돼.
모래 핑계는?
힘들어.
<laughs> 핑계는?
배 터져 지금.
불쌍한 영.
무릎 아파.
<laughs> 자기는 모슬비치에 못 끼겠다. 가자.
응?
<laughs> 폭. <laughs> 폭.
아, 힘들어.
모래가 아파.
내일은 괜찮을 거야.
뭐가?
모래가 아프니까. 바닷물이니까. 바닷물이니까. 왕. 못 들어가겠는데? 어, 차.
아, 자기. 아, 나 목이 아파.
괜찮아?
어.
어지러워?
어?
네.
하루에 몇 번 바르라고?
두 번. 응.